아, 아파. 아, 아파.
어, 뭐야?
어, 뭐야? 어, 뭐야?
손 닦고 와야지.
머리 안 감은 거 어떻게 알았지?
여기가 햇빛이 이렇게 잘 드네. 쓰레기통에 기댄다고요? <laughs>
아, 높은 데서 쳐. 너 다리가 안 돼.
아, 자, 잠깐만. 발 잡지 마세요.
네, 이럴 줄 알았다.
오늘의 착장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거는
이야!
야, 화이팅, 화이팅! 야, 화이팅!
잘하네.
야, 세게, 세게! 야, 세게, 세게! 맞춰지네? <laughs> 야, 세게, 세게!
언니. 오!
오!
오! 오! 아니, 저렇게 말랐는데 힘이.
저 언니 아까 밥도 다 먹었어요.
<laughs>
아니, 나 저렇게 저렇게 말랐는데 잘 먹을 줄 몰랐어.
조금 작게 얘기해줄래?
살이 안 찐.
그런가 봐. 다 근육인 거 아니야?
혜영아, 조금만 더 뒤에 가서 던져볼래?
오.
조금만 더 뒤에. 거기서 던져봐. 예뻐서 시도하는 거야. 오, 좋아!
이상한 데다가 던지라고 했다고요?
아, 이상한 데 던졌어.
이상한 데다 던지, 아주 잘 던지던데.
오, 멋있었어요.
멋있었어요.